자, 시간이 없습니다. 이 보수파리들 그리고 이 이재명 시간이 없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다 터져 나와. 그러니까 진실 앞에서 오만하지 말라는 거야. 문재인 같은 인간들, 조국 같은 인간들. 내가 입 다물고 있으면 이거 안 터지겠지? 니네들이 무슨 하나님이냐? 니네가 관리할 수 있는 개돼지가 몇 마리 되는데 니네가 아무리 많이 관리해도 1000만 마리밖에 더 되냐 개돼지가? 나머지 2천만 마리 어떡할 건데? 전광훈이가 몰고 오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겸손하란 말이에요. 이 진실에 대해서는. 내가 하나 입 다물면은 안 되겠지? 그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진실이. 장시호 녹취록 제보자, 장시호 핸드폰 10대 따로 보관하고 있었다. 이게 제가 늘 얘기하는 건데 이번에 장시호 제보자가 FNL 뉴스에 나가서 FNL 뉴스하고 지금 이거 전광훈 목사 너하라TV도 같이 지금 방송을 했더라고요. 나가서 장시호가 나한테 따로 10대의 폰을 맡긴 적이 있다. 사건이 모두 끝났는데도 장시호는 또 다른 압수수색 대비 10대의 폰을 따로 맡긴 적이 있다. 저한테 이 제보자를 취재했던 기자들이 이 얘기해 준 거란 말이에요. 장시호의 폰을 10개를 보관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보자가 그걸 싹 다 복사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장시호, 김영철 사진 등도 있고 태블릿 관련 내용도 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작년 말에 저 제보자를 만날 뻔했었어요. 이 자료를 저한테 따로 주겠다 그랬었는데 이 저분 제보자분의 이 집안이 원래 보수여서 윤석열에게 해가 가면 안 된다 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와가지고 왜 못하다가 결국 전광훈 쪽으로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전광훈 쪽이 분석을 할 수도 있는데 뭐 전광훈 목사가 분석을 해서 뭐 저한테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제보자를 이 정도까지 왔으면 제가 제보자를 뭐 안 만날 이유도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조만간에 이제 이거는 터져 나옵니다. 아무리 이걸 틀어막으려고 해도 터져 나오고 공수처가 이거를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왜? 이거 지금 흘러나오는 정보보다 공수처 수사가 늦으면 안 되거든. 공수처도 마찬가지예요. 진실 폭발하기 전에 공수처가 먼저 수사를 해서 성과를 내야 되지. 먼저 진실이 터져버리면요. 이제 너희 공수처 지금까지 뭐 했냐? 없애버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수처도 지금 이 타이밍을 모르는 거예요. 제가 볼 땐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장시호하고 오늘 뉴탐사에 나오는 저 장시호를 태블릿 조작으로 협박했다는 김윤미 공수처에서 아마 수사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냥 다 터져 나오는 거야. 그때는 솔직히 이 보수 변절자들 너희들의 도움이 또 필요가 없을 수가 있어요. 내 입장에서. 그냥 내가 공수처하고 같이 붙어서 나가면 되는 거지. 보수 변절자들을 다시 내가 또 끌어들일 필요도 없. 이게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거야. 지금 빨리빨리 니네들은 그냥 이제 우리가 입 다물고 있으면은 진실은 파묻히겠지가 아니라 8년 동안 그 진실이 계속 움직이면서 커져왔기 때문에 이제 폭발 직전까지 온 거거든요. 폭발 직전까지.
이 타이밍을 놓치는 놈들은 잘못하면 감옥 가. 잘못하면. 내가 말한 대로 윤석열 부역자 특별법에서 감옥 가요. 잘못 가면은. 박근혜 탄핵 때 이 떼거지로 감옥 간 거보다 훨씬 더 많은 규모의 이제 이 한마디로 이 수사가 시작될 겁니다. 아마 특검 가지고도 안 될 거예요. 특검 가지고도 안 될 거고, 제가 강조하지만은 판사들도 수도 없이 갈 거거든요. 이거는 판사들도 이 태블릿 관련해서 재판했던 판사들은 다 알아요. 조작됐다는 걸 우리가 증거자료 제출했잖아요. 이거를 은폐하고 권력자 편을 들었던 판사들 그거 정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현행법으로 처벌 안 되잖아요. 그거는. 판사의 판결한 내용 가지고 처벌 안 되지 않습니까? 특별법이 필요한 거고, 그거야말로 헌법을 개정해서라도 소급 적용을 시켜야 되는 거죠. 저는 그거는 국민적 동의가 된다고 봅니다. 국민의 90% 이상 동의가 된다고 봐야 돼요. 태블릿 조작이라는 걸 증거를 뻔히 봐놓고서도 JTBC 편 들고 윤석열 편 들었던 판사들, 이런 판사들 그냥 놔둘 수 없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많은 이 부역자들이 잡혀가겠습니까? 그리고 여러 명 사형당할 겁니다. 여러 명 사형당할 거예요. 장시호 조심해. 너도 <laughs> 너 거의 1순위지, 장시호. 사형 1순위야, 사형 1순위. 전광훈 목사 지금 이 정보를 가지고 딜 치려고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왜냐면 전광훈 목사는 그러면은 태블릿 조작 증거 확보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거 가지고 박근혜하고 똑같이 만약에 윤석열하고 딜 쳤다? 전광훈 목사 사형이지 뭐. <laughs> 그러면은 박근혜랑 같이 저승길 가는 거죠. 유영하 오늘 갑자기 또 박근혜를 팔기 시작합니다. 박근혜 팔기 시작해요. 오늘 수목원으로 모셨다. 야, 지금 국회 사무실 열고 서울 사무실 내는데 이 시간 없을 텐데 지금 박근혜 끌고 어딜 다니냐. 사진 촬영도 어느 같이 하고, 그냥 지금 갑자기 또 박근혜 팔아. 얼마나 지금 불안하겠어요, 유영하가 지금. 장시호 지금 막 터져 나오지. 정호성이 지금 들어가 있지. 지 고발당했지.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박근혜 팔 거야. 그러니까 박근혜는 유영하를 정리 안 하면은 박근혜 인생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 그때는 누가 박근혜를 위해서 누가 구명운동 해주겠어요? 박근혜 구명운동 사람들 전부 다 뒤통수 까고 그냥 유영하 하나만 챙기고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 사실 이제 어제 윤창중 팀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말을 잘못을 했는데, 나는 박근혜에 대해서 지금 서운하니 뭐니 그런 감정의 선을 한참 넘어섰어. 무슨 윤창중 따위나 박근혜한테 연락 못 받는 거 서운해하고 그러죠. 지금 저는 8년은 이걸 붙어서 싸운 사람인데 내가 지금 감정이 박근혜에게 서운하다 이런 정도 감정이겠습니까? 이걸 한참 넘어서서 저는 태블릿 진실 규명을 방해한 놈들은 저는 끝장을 내겠다는 입장이잖아요. 그 1순위가 박근혜가 돼버린 거야 지금. 왜? 오늘이라도 박근혜가 오늘이라도 장시호 녹취록 가지고 들고 일어나 봐요. 그냥 진실의 산사태가 터져 나오는 거거든. 그걸 유영하는 같이 막고 있잖아 박근혜가. 그러면은 사후에 누가 가장 악랄하게 진실 규명을 막았냐? 박근혜잖아요. 그러면은. 그럼 박근혜는 처벌해야지. 다른 얘기 할 거 없어. 박근혜가 왜 우리를 이렇게 하냐? 왜 고맙단 말 하냐? 윤창중 수준에서 접근하지 마. 이 문제는. 이 문제는요. 국가의 존립 문제예요. 국가의 존립 문제. 저는 이걸 못 터뜨리면은 저는 북한처럼 된다고 보고 있잖아요. 북한화로 만든 주범이 박근혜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럼 때려 죽여야지 뭘 서운한 게 어디 서운하기는. 전광훈이 한동훈만 끝장낸다는 게 마음에 걸립니다. 아니 근데 전광훈 목사가 다른 거면 모르겠는데 이 태블릿 PC로 한동훈만 끝낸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전 목사나 신혜식 대표가 지금 한동훈만 끝내겠다는 얘기는 저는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그거 모를 리가 없거든요. 일단 상황 자체가 적어도 지금 수많은 개도제들이 끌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윤석열 칠 수 있다 그러지 않기 때문에 한동훈 얘기하는 거고, 전광훈 목사는 지금 총선 부정선거 문제로 윤석열이가 수사 안 하면은 지지 철회하겠다 그랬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제 전광훈 목사가 지금 정상화로 돌아오는 것 같거든요.